네, 2월 7일 오후 4시 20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특징주 차트 분석 첫 번째 영상, SK케미칼, SK텔레콤, SK하이닉스, 가스, 이노베이션까지 5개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한번 볼게요. 네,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도 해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런데 뭐 이번 영상에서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제가 지금 치과 진료 중이라 발음이 좀 세요. 네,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네. 개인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데, 주식 매매를 하시는데 파동 이론을 아예 모르고서는 접근 자체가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네. 저 위에서 보시라는 게 아니라 광고 같은 거 없으니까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제가 이 영상 말미에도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들어가셔서 보세요. 아니, 야, 파동이 그딴 게 뭐라고 파동을 주식 매매에. 네. 그러니까 일단 한번 보세요. 네. 아셨죠? 네. 안 그러면 어떤 기준점이 생기지 않아요. 기준점이. 네. 파동이라는 거는 세상은 모두 파동으로 되어 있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네? 이런 얘기 하지 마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파동을 안 믿으시면 심전도를 하실 필요도 없어요. 네? 네, 심장의 상태를 파동으로 살펴보는 게 심전도 아시죠? 심전도. 여러분들 그 건강검진 받으실 때 받는 심전도. 네. 심장의 상태도 심장을 직접 열어보거나 심장을 손으로 만져보지 않고도 심장의 상태는 뭐로 판단해요? 파동으로 판단해요. 뭔 소리냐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SK케미칼. 우리가 SK케미칼이 너무너무 좋아 보여서 요 얘기 먼저 할까요? 물론 파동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지만 기존의 구독자분들이나 파동이론을 아시는 그 어떤 배경 지식이 있다고 생각하는 가정하에 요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네. 자, 우리가 어떤 한 번의 상승과 한 번의 하락에서 1파, 2파, 3파, 4파, 5파, A파, B파, C파 요게 소위 말한 엘리어트 파동 기본형이죠. 네. 요 기본형에서 1파, 2파, 3파, 4파, 5파, A파, B파, C파 이렇게 있는데 한 번의 상승과 한 번의 하락은 반드시 이렇게 세 번의 상승과 이런 식의 모양을 나타낸다 라고 하면 이 안에도 한 번의 상승과 한 번의 하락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1, 2, 3, 4, 5, A, B, C 1, 2, 3, 4, 5, A, B, C 1, 2, 3, 4, 5. 그리고 정방향은, 소위 말해서 정방향이라는 게 뭐예요? 여긴 상승하니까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 생기는 거는 이렇게 세 번. 그러니까 얘도 내려가는 거지만 여기는 두 번이 아니라 정방향, 지금 내려가는 방향이죠. 그래서 여기도 세 번. 여기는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고 있는 방향에 거꾸로 역행하는 거니까 두 번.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죠. 네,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세 번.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 오케이? 그래서 하락하고 있는 모양은 기본형이 어떤 거예요? 기본형이 A, B, C인데, 기본형은 A, B, C인데 요걸 쪼개보면 이렇게 세 번 있고 두 번 있고 세 번 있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가 A, 요게 B, 여기가 C. 요걸 쪼개면 이렇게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SK케미칼을 접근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었어요. 어떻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를 3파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맨 처음에 SK케미칼이라는 종목을 이때 매수를 했을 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아이 따블맨 어떻게 C가 A보다 더 높아? 이런 것들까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전에 다 해드렸어요. 영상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영상 말미에, 아이 기억 안 나세요? 저 우리 지난주에 그 네이버 금융 종목 토론실에서 엄청 욕먹었잖아요. 네, 지난주에 제가 SK케미칼은 일단 하락을 면할 수 없다라고 했더니, 아유 쥐뿔도 모르는 니깐 놈이, 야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하락은 아니, 이게 시그널이 왜 하락인지는 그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영상에서는 차후에 SK케미칼을 뭐 반 이상은 다 매도를 하셨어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은 뭐 명수로 봐도 절반도 더 매도하셨어요. 네, 제 주변은 다 매도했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일부 매도하신 분들도 있지만 일단 얘가 뭐 무너지거나 끝났다는 개념은 아니고 그냥 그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 그리고 향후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게 이 영상의 주제예요. 네, SK케미칼을 내가 하락하는 걸 맞췄으니까 나는 훌륭해, 뭐 이런 게 아니라 일단 파동적으로 A, B, C인 줄 알고 여기서부터 이제 5파가 시작이 되니까 여기를 돌파하는 5파가 생길 것이다 라고 접근을 했지만 이날이죠. 네, 2021년 1월 29일 날 돌파를 했어야 돼요. 이때 돌파 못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파동을 카운팅이 다시 되는 거예요. 어떻게? 자, A, B, C 해서 여기가 A, B, C인데 연장 파동이죠. 상승만 연장이 있는 게 아니라 하락에도 연장이 있어요. 그래서 얘 전체가 ABC 전체가 A가 되고 지금이 아마도 B파일 것이다. 그러면 앞으로 뭐가 남아 있어요? C. 이 C가 40만 원에서 끝날지 35만 원에서 끝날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기간도 최소한 월봉으로 보면 올라간 한 사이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이죠. 무슨 말인지 모르셔도 그냥 결론만 들으세요. 그러면 지금 이전 영상에서 다 했던 얘기예요. 복습, 리뷰니까 6개가 생겼으니까 빠르면 3개 붙고 늦으면 6개월도 기다릴 수 있다. 최대한 6개월도 기다릴 수 있고, 그리고 결국에는 얘는 이제 55만 원에서 60만 원까지는 간다고 보기 때문에 앞에 이전에 영상이 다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그렇게 자세하고 소소하고 정밀한 카운팅이나 설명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결론은 SK케미칼은 파동으로 봤을 때 우리는 일봉상 C가 A보다 위로 조정을 받는 소위 말한 뭐 상승 조정, 굳이 말을 하자면 그게 지금 영어로 제가 표현을 잘 못하겠네요. 네, 어떻게 한국말로. 아무튼 올라가고 있는 C 파동에서 이게 5파의 시작인 줄 알았으나 이날 못 들으면 못 들은 거예요. 2021년 1월 29일 날 못 들으면 못 들은 거예요. 네? 무너지면 뭐예요? 그러면 그럼 얘는 B라고. 오케이? 무너지면 B예요. 전고점을 돌파 못하면 다 B파예요. 1. 자, 요렇게 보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자, 요렇게 1, 2, 3, 4, 5, A, B, C 요 모양 중에서 요렇게 1파, 2파, 3파 머릿속에 이러한 파동이 나오면 아, 여기가 1파, 2파, 3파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얘는 여기서 내려왔다가 이렇게 무너지면 얘는 3파가 아니라 B파가 되는 거고, 내려왔다가 올라가야지만 얘가 3파가 되는 거예요. 5파가 나올 줄 안 나올 줄은 모르는 거예요. 그냥 못되게 얘기하면 야, 니가 놈이 네가 5파가 나올 줄 안 나올 줄 어떻게 알아? 네가 돌파를 못하면 난 너를 5파라고 생각할 수 없다. 얘가 물론 전고점을 돌파해서 우상향인 그런 다른 case by case, 네, 그런 건지 전체적인 차트를 보고 5파가 나올지를 예상하는 거고, 그냥 똑 띄워놓고 봤을 때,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똑 띄워놓고 봤을 때 요렇게 모양을 보고 아, 이건 100% 3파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얘가 무너지면 얘는 B파인데, 이렇게 무너지면 얘는 B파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파동을 알기 때문에 1월 29일 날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얘는 B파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고 어느 정도 정리를 해라. 하지만 홀딩할 수 있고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은 결국에는 얘는 올라갈 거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KMW 차트를 비교하면서 뭐 CS 윈드나 이런 차트를 비교하면서 이전 영상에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메커니즘적인 부분은 다 생략을 하겠습니다. 결론은 SK케미칼은 당분간 하락을 면치 못할 것이며 걔가 40만 원이든 35만 원이든 여러분들이 참을 수 없을 만큼의 큰 하락이 나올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거기에 속으시면 안 돼요.
네? 지금 매도를 못 하셨으면 버티세요. 네. 굳이 손해를 보면서 팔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매도 못했으면 벌써 몇 프로예요? 4%, 거의 뭐 10% 가까이 손해일 수도, 아, 10%까지는 아니겠구나. 뭐 손해를 보실 수 있을 텐데, 따블맨 나는 그냥 지금이라도 털고 나올까? 뭐 그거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SK케미칼은 1월 29일 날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얘는 하락으로 보였기 때문에 지난주에 하락으로 말을 했다가 엄청나게 욕을 먹었고, 하지만 그거를 뭐 맞췄다고 이런 게 아니라 애당초 SK케미칼이 좋아 보인다고 말한 게 난데 또 떨어진다고 말한 것도 저고. 뭔 소리냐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SK케미칼을 지금 와가지고 또 월요일날 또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쫄아가지고 던지면 안 돼요, 이제는. 네? 이제는 엉덩이 무겁게, 그리고 그 조정 기간은 올라간 게 6개월이었기 때문에 내려온 것도 조정이 6개월도 받을 수 있겠고 뭐 3개월 안에 끝났으면 좋겠지만 당분간 SK케미칼은 조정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으니, 네. 아니 미리 알고 조정받는 게 뭐가 겁나요? 네? 네. 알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SK케미칼 세밀하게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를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홀딩. 네? 네. 아니 제가 팔자 그랬는데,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 SK케미칼을 홀딩 못할 이유가 없는 게, 제가 지난주에 팔라고 팔라고 욕도 종토방에서 종합토론실 종목토론실에서 그렇게 욕을 먹었으면 제가 오늘 영상을 어떻게 찍겠어요? 봐라, 내가 떨어진다 그랬는데 당신들이 내 말을 안 믿고 떨어질 거니까 나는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날 못 팔았어도 못 팔았으면 손해를 더 보면서까지 앞으로 팔 필요 없이 홀딩 하란 얘기예요. 이거 왜? 홀딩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네? 내가 팔으라 그랬을 때 안 팔았으니까 당신들이 안 팔았으니까 당신들 책임이에요가 아니라, 그날 조금 손해보고 와장창 나올 거 아니었고 지금 월요일부터 쭉 빠진다 하더라도 그거에 쫄지 말고 버티란 얘기예요. 오케이? 네. 이게 왜 뭐 문제 될 게 뭐가 있어? 응? 네. 홀딩하세요. 홀딩. SK케미칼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각도가 이건 진짜 끝난 것 같은데? 라고, 자, 이때만 해도, 이때 작년 9월달 생각나시죠? 네, 와장탕탕 떨어졌을 때 이때는 카운팅이 안 돼서 어버버버버버 했으면서 어쩔 수 없이 기다렸잖아요. 지금보다는 최소한 높은 가격에 팔아야지. 그랬는데 지금은 파동 카운팅이 깔끔하게 되잖아. 네? 네. A, B, C, 얘가 전체가 A고 지금 B고 C가 이제 쭉 떨어질 거야. 한번 쫙 한번 빠질 거예요. 그 기간이 6개월까지도 갈 수 있어. 최악의 경우에. 아, 올라간 게 6개월이니까. 지금은 카운팅이 되기 때문에 찝찝할 게 하나도 없어요. 홀딩 하세요. 홀딩. 자, SK텔레콤이 이제 문제죠. 네, SK텔레콤이 문제예요. 과연 기도 매매를 할 것인가? 네. 자, SK케미칼은 금요일날 제가 어디다 올렸었나? 아무튼 26만원이 얘가 가져왔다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일단 SK텔레콤이 26만원이 가져오지 못해서 얘는 일단 여기 2021년 1월달에 고점인 27만 4,500원까지는 갈 거예요. 이것까진 갈 건데 함부로 불타거나 그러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 임의대로 제발 불타거나 물타거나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왜 여러분들이 자꾸 불타고 물타고 그래요? 네?
SK케미칼 우리가 연봉을 보면은 조정을 20년을 받았기 때문에 작년에 소위 말한 2019년에 장대 음봉, 이게 뭐 이제 장대 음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아무튼 1년 내내 10% 넘게 하락을 했고, 작년에 바닥을 한번 찍고 올라오면서 십자 도치까지도 만들었기 때문에 올해는 100% 상승을 한다고 봤는데 힘이 너무 딸려요. 네, 그래서 일단 27만 4,500원까지는 갈 거예요. 아, 여기는 보장된 금액이잖아. 27만 4,500원까지는 갈 텐데 얘도 지난주에 26만원 요 라인을 좀 넘었으면 좋겠는데 못 넘었어요. 1차 목표가 어디예요? 얘는 이 언덕을 무조건 넘어야 돼요. 이 언덕. 이 언덕이 얼마냐고? 여기 고점 26만 5천원. 이 언덕을 다음 주라도 빠른 시간 안에 넘어야 돼요. 빨리. 얘는 넘어야 돼. 안 넘으면 힘이 없어서 돌파 못해요. 이번에 돌파 못한다니까? 어디 여기 어디야? 어디죠? 2018년도 고점인 29만 1,000원을 돌파 못해요. 이렇게 나가면. 아, 어떡하냐고요? 아니, 어떡하긴 지금 뭐 27만 4,500원은 보장돼 있으니까 최악의 경우에는 약 익절을 하고 나오는 걸로. 아니, 지금 이게 재미가 없으니 무조건 던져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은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만 설명을 하는 영상입니다. 네, 26만 5천원을 빠른 시간 안에 돌파를 해야 돼요. 얘는 돌파를, 여기를 빨리 돌파. 아니 왜 지난주에 좀 가주지? 뭐 아무튼 아, 지난주에 좀 가서 좋으시다고요? 아, 그거는 뭐 의미가 없어요. 26만 5천원을 돌파해야 돼요. 이 밑에서 이렇게 노는 거는 의미가 없어. 지켜보자고요. 네, SK텔레콤은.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거를 너무나 잘 알지만 SK하이닉스는 연봉으로 보면 네, 뭐 문제없이 잘 올라가고 있죠. 네, 월봉으로 봐도 뭐 잘 올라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월봉으로 이렇게 뚜껑을 따면 접근하지 않잖아요. 일단 SK하이닉스를 자꾸 신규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채널 기준에 맞지 않는다니까. 자꾸만 저를 설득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SK하이닉스는 네, 뭐 샀으면 예전에 샀으면 몰라도 지금은 SK하이닉스는 우리 채널 기준에는 맞지 않는다. 따블맨 뚜껑을 따는 게 뭐야? 뚜껑을 딴다는 의미는 이런 거예요. 요렇게 장대 양봉이 쓴 다음에 음봉의 고점이 이 장대 양봉의 고점보다 낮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의 고점보다 그 다음 음봉의 고점이 높으면 일단 얘는 우리 채널에선 사지 않겠다고. 올라도 그냥 우리 기준이에요. 오케이? 뭐 캔들 블렌딩 이런 얘기 이전에 다 했는데 자꾸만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전에 우리 채널에 어떤 그 기준이나 앞에 교육 영상이나 이런 걸 안 보시고 SK하이닉스는 삼성전자 다음으로 뭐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맞지 않는다. 일단 우리는 장대 양봉이 나온, 그리고 상승의 끝자락에서 뚜껑을 딴 음봉이 발생됐을 때는 접근하지 않겠다. 만약에 가면 안 사면 그만이고 그런 종목은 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네, 네. SK하이닉스는 그렇다. 오케이. 그리고 뭐 살짝 봐도 네, SK케미칼이 이런 식으로 가기를 우리는 바라는 거죠. 네. SK케미칼 잘 홀딩하고 계세요. 만약에 월요일날 많이 떨어진다 할지라도 일단 우리는 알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은 C파의 시작이야. 만약에 떨어진다면 C파는 굉장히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것이니 SK케미칼 다음 주부터 떨어진다 할지라도 괜찮대잖아요, 제가. 네? 네. 제가 팔자 그랬는데 안 팔았다고 당신들이 안 팔았으니까 모르겠어요가 아니라 지금 안 팔았으면은 또 월요일날 막 마이너스 10%씩 이렇게 손해보고 팔지 말고 갖고 계시라고요. 괜찮다고요. 그 조정이 끝나면 상승할 거예요. SK가스 보겠습니다. SK가스는 지금 월봉상으로 보면 3파 조정이에요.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면 얘는 2020년 10월 5일의 고점인 12만 9,500원은 보장이 돼 있는 아이예요. SK가스 홀딩 하세요. 네. 이거 신규로 들어가는 건 지금 안 되지만 이 꼬다리 부분에서 물려있는 모든 채널의 구독자분들은 SK가스는 홀딩을 하시고 얘는 지금 4파 조정 중이다. 여기가 3파예요. 이 자리는 5파는 아니에요. 네. 5파는 아니고 3파의 꼭지니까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는 것 뿐이에요. 네, 네. 홀딩. 연봉? 올해 양봉이에요. 홀딩하세요. SK가스도 홀딩. 요거 시댕이에다가 넣을래다가 그냥 SK 하는 김에 하는 거니까. 네. 네. 이 하락이 끝나면, 네, 요 근방까지는 갈 거니까 최악의 경우에는 본전치기를 해도 본전치기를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손해보고 팔면 한도 끝도 없어요. 손해보고 팔면 한도 끝도 없다. 마지막으로 SK이노베이션입니다. 아니, SK이노베이션 연봉 한번 볼까요? 네. 따블맨이 항상 말하기를 빨간 거 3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3개는 하락의 한 세트라고 했잖아. 그런데 SK이노베이션은 지금 빨간 거 두 번째 연봉이야. 얘는 내년에도 빨간 봉이지 않을까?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월봉으로 보면 SK이노베이션은 네. 따블맨 빨간 거 3개가 상승의 한 세트, 빨간 거 5개가 상승의 한 세트잖아. 그런데 SK이노베이션은 빨간 거 4개가 지금 붙어있기 때문에 한 세트의 상승을 마무리하려면 다음 달에 빨간불이 더 들어오지 않을까? 아니 맞아요. 맞는데 자, SK이노베이션은 크게 보자고요. 월봉으로 크게 보면 네, 여기서부터 현대차랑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1, 2, 3, 4, 5가 거의 다 나온 하나의 1이에요. 1. 자, 1파, 2파, 3파, 4파, 5파, A파, B파, C파.
다시 1파, 2파, 3파, 4파, 5파, A파, B파, C파. 자, 이 1파가 이 여기에 있는 1파랑 다를 게 없는 1파예요. 1, 2, 3, 4, 5가 다 나온 1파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어디까지 갈지 이 끄트머리에서 잡고 매수를 하시려고 그러지 마시고, 얘가 어디까지, 그래 다음 달에 양봉 하나까지 쓴다고 치자. 쓰면 요 라인까지는 떨어질 거예요. 요 라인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요. 이 꼬다리 라인까지 안 떨어지고 더 떨어져서 요 body까지, 이게 더 현실성 있으려나? 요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사도 절대로 늦지 않아요. 네? 지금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자꾸 들어가려고 그러지 마시고 차라리 이런 걸 사실 바에야 다른 걸 사셔라. 네? 네. SK이노베이션을 신규로 들어가는 건 지금 오바다. 네, 주봉상으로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 아니 주봉으로 봐도 네, 뭐 폭락이나 끝나기나 그렇진 않겠지만 일단 우리 채널 기준엔 맞지 않는다고요. 지금 말 그대로 1, 2, 3, 4, 5가 다 끝난 이 자리는 5파의 자리인데 굳이 5파가 눈에 빤히 보이는, 아니 따블맨 네가 1파라며. 아니 1파 안에도 여기서 여기까지가 1파라 할지라도 이 안에는 1, 2, 3, 4, 5가 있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1, 2, 3, 4, 5 한 번의 상승에는 1, 2, 3, 4, 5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오케이? 네, 그래서 아마도 SK이노베이션은 아마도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예요. 얘가 지금 자리에서 얼마나 올라갈진 몰라도 다음번 조정 기간 동안에 여기에 꼬다리, 요 꼬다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거 아니면 여기와 여기에 언덕 어느 부분까지 뭐 22만 5천원까지 내려왔다가 반드시 상승을 한다. 그거를 보고 그때 들어가도 절대로 늦지 않으니 지금 굳이 5파로 예상되는 이 끄트머리에서 SK이노베이션을 매수할 필요는 없다. 오케이? 네. 뭐야, 올라가면 책임질 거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는 거는 안 먹겠다고. 네? 빅히트처럼 지금 올라가는 건 내버려 두겠다고. 네가 1, 2, 3, 4, 5가 다 나와서 하나의 거대한 1을 만드는 걸 확인하면 그 조정, 2파가 끝나는 그 조정에서 먹겠다고요. 그래서 지금 모든 대형주들이 여러분 10년 동안 대형주가 1, 2, 3, 4, 5가 나온 역사가 없어요. 1이 나온 적이 없어요. 책에서만 있는 거예요. 이 엄청난 시기에 저도 운 좋게 유튜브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확실한 1, 그리고 시세를 주는 5, 그리고 손잡이가 달린 컵. 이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핵심이에요. 아니 따블맨, 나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 책을 읽었는데 손잡이가 달린 컵이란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 행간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제시 리버모어나 윌리엄 오닐이나 엘리어트 이 세 명의 아이들이, 아이들은 아니죠. 이 세 명이 서로 같은 얘기를 다른 언어로 다른 방법으로 말하고 있는 거지, 이 세 명이 말하는 공통점의 핵심은 세 가지예요. 확실한 1, 확실한 1이 나와야지 3이 있는 거잖아.
아니, 1파가 없이 3파는 없잖아요. 그렇죠? 1, 2, 3, 3, 4, 5, A, B, C. 1이 나와야지만 3이 있는 거기 때문에 3이 나왔다고 해서 반드시 5가 있는 건 아니지만 3이 나오려면 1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운 좋은 시기에 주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난 10년간 한 번도 오지 않았던 시원한 1파, 1, 2, 3, 4, 5가 끝난 깔끔한 이 1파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의 조정, 뭐 올해 안에 조정을 하던 언제 조정을 하던 그 조정이 끝나면 3파가 있고 지금 5파로 예상되는 이 각각의 대형주들 끄트머리에 상투할 필요는 없다. 그렇죠? 네, 똑같아요. 네, 역사적으로 훌륭했던 사람들이 말하는 공통점은 똑같습니다. 확실한 1을 잡아라. 시세를 주는 5에서 수익을 봐라. 그리고 손잡이 달린 컵을 찾아라. 이게 다예요. 오케이? 따블맨, 너는 그렇게 네가 잘난 놈이 왜 물려있느냐? 그러니까 홀딩 하시란 얘기예요. 홀딩. 네? 아니, SK이노베이션을 지금 들어가셔서 홀딩할 필요는 없고 굳이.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